비용이 들어가는 영화를 상영하거나 감독님 초청하거나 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거든요. 근데 문화도시 영월 주민객사 사업을 통해서 이걸 이어나갈 수 있어서 저희가 좀 힘을 얻었고, 그리고 이게 그냥 저희만 이제 프로그램 운영하는 게 아니고 연결돼서 운영하다 보면은 이제 지역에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생기기도 해가지고 조금 더 힘을 얻어서 그런 프로그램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자, 의자를 드려주세요. 그 스태프분. 영상화학 연기하고 보니까 사회적으로 우리들 출연이 아니고 주민분들
자기들끼리 나는 나의 입장에서 영화가 생각 알게 같이 걷고 그런 사람들이 다른 생각이
근데 사실 목소리 힘들긴 한데 그래도 <laughs> 어떤 연기를 한 건지. 사실 지금은 저 때의 그런 어릴 때 생각이 잘 안 나요. 좀 시기가 지났는데 저걸 만든 시점에서 8년 전에 쓸 그림이 그냥 맞아요. 왜냐면 아마 이남 시설에 가장 결정을 작가분들의 관계자분들 오히려 지금으로 관계자분들이 제가 봤을 때
느슨한 필름클럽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두 분을 같이 초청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기도 했고, 근데 그 이제 시기와 그런 걸 보느라 이제 올해 이제 오늘이 되었는데, 다른 감독님보다 훨씬 잘 아는 친구들의 영화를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해주는 게 되게 특별하고, 그리고 이 친구들한테도 계속 활동하고 있는 느슨한 필름클럽을 소개하는 자리라고 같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느슨한 필름클럽과 두 분을 만나게 해주는 오늘이 되게 저한테는 특별한 날이었어요. 책 한 권 읽는 느낌이 서 있는 사람들 일어나서 남았어요.
아, 두 영화를 다 보면서 공통적으로 좀 느꼈던 게, 결국에는 삶과 또 생명, 그리고 콘크리트의 불안 쪽에서, 여름에 나오는 삶과 생명과 죽음이고, 또 콘크리트의 불안에서는 이제 허브로 지금 다시 또 그 위에 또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. 저희가 지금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.
다 저 나무를 저렇게 보는 순간이 있잖아요. 항상 이렇게 못 빼고 그런 누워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내가 누워있구나. 내가 누우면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보듯이 저 가난 사람들을 이렇게 보는 건가? 막 이런 극장 가면서 결국은 이 치료에 대한 그리고 또 자기의 고통을 자기 바라보는 과정이 아니었나 이런 같이 공감하게 되고.
공간 자체가 함께 모여서 좀 보는 따뜻한 분위기도 있고, 그리고 한 분 한 분 말씀 듣는 게 되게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 길게 말씀해 주시고 해서 되게 소중했어요.
그리고 약간 다른 도시에서 하면 사실 뭐 서울에서 하건 부산에서 하건 그냥 극장이라는 공간에서 딱 하니까 그 지역이 잘 안 느껴지는데 영월로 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뭔가 특별했고 영월에서 여기에서 지역에서 꾸리는 어떤 작은 공간을 초대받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또 다른 작품들이랑 여러 개 같이 묶어서 상영하면 사실은 막 분산되기 쉬운데 두 작품에 대해서 좀 오랫동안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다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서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암이나 이런 것들에 비추고, 또 콘크리트의 불안에서는 부분이 많이 겹쳐 보여서.
제 생각에 영화 서사를 있잖아요.
그 태어나서 제가 다음 수업 공간에서.